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가을 꽃게철을 맞아 인천 어민들이 조업 채비를 서두르고 있는데 지난해 가을 어기에 미치지 못하는 어획량 전망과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로 위축된 수산물 소비 심리가 걱정거리로 남아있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 강화군 북단 어민의 손과 발을 묶은 조업 한계선이 육십 년 만에 상향 조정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이행숙 인천시 문화복지정무부시장이 내년 총선 도전을 위해 국민의힘 서구갑 당협위원장에 도전했지만 실패로 끝나면서 유정복 시장의 입지가 좁아질 것으로 전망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중구 공항철도에서 서울 구 호선 직결 사업이 물꼬를 틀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해양수산부가 조업한계선 어장 확대를 뼈대로 한 어선안전조업법 시행령 개정안을 마련했으며 입법 예고를 거쳐 국무회의를 통과하면 천구백육십사 년 설정된 조업한계선은 확대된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만 접경지역이라는 특수성을 고려해 전제 조건이 생겼는데 어민들이 조업한계선이 상향 조정된 어장에서 어업활동을 하기 위해선 어업지도선이 필수적으로 배치돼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시행령 개정안은 국무회의 의결 직후 시행되지만 어민들은 어업지도선 건조 완료 이후 조업 한계선 상향 효과를 누릴 수 있고 인천시는 어업지도선 건조 시점을 내년 하반기로 예상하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배준영 국회의원은 공항철도에서 서울 구 호선 직결 사업과 관련해 열차 계약금 오십오억 원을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편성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공항철도에서 서울 구 호선 직결 사업은 공항철도와 구 호선이 만나는 김포공항역에서 궤도를 연결해 인천공항 제이 터미널부터 서울 강남권까지 환승 없이 이동하는 사업으로 노선을 개통하면 이동시간이 최소 십 분가량 줄어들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정부가 예산을 편성한 해당 사업은 특별한 문제나 지적이 없는 한 국회 예산 심의 과정에서 변동 가능성이 적고 사실상 예산을 확보했다고 봐도 무방하다는 평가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